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호사마입니다. 네, 채널을 옮기면서 또 다시 보기를 올리고 있는데 어, 이번엔 에피소드 십 편입니다. 오늘의 에피소드는 이제 맹동저수지 칠월 중순, 팔월 되지 않았을까요? 네, 생각합니다. 음, 지난번보다 좀 더 하류권에 앉았고요. 지난번과 다르게 이십일 척 낚싯대, 어, 그래서 수심 육 미터 정도권을 공략하면서 낚시를 했습니다. 어, 떡밥은 포테이토 단품을 사용했고 맹동지는 입질이 이렇게 멋있습니다. 와, 이 소리가 잘 안 나서 그렇지 어, 일단 걸면 피아노 소리가 납니다.
와, 씨. 우와.
어, 이 당시 액션캠이 조금 사운드에 문제가 있었어서 소리가 잘 안 나는데 걸면 피아노 소리가 날 정도로 맹동지는 굉장히 파워풀합니다. 네, 그리고 저 당시에 나오는 붕어들이 다 삼십 후반, 삼십 중후반, 사이즈도 되게 좋았고요. 어, 처음에는 바닥권을 공략했다가 어, 내려가는데 터치가 많고 바닥에서는 건드림이 없어서 제가 찌를 계속 띄워서 어, 낚시를 했고, 지금 입질을 보시면 거의 한 마디 반이 그냥 푹 박힙니다. 이십일 척 낚싯대가 정말 부러질 정도로 휘고요. 두 손으로 랜딩하지 않으면은, 어, 팔이 아파서 랜딩을 못할 정도로 굉장히 파워풀한, 어, 붕어입니다.
아유.
나오면은 삼십 중후반. 네, 어, 너무 깨끗한 떡붕어들이 쏟아집니다.
우와. 우와, 대박인데. 사이즈가 뭐.
지금 나-, 붕어들이 나올 때 보면 어, 자갈 같은 거를 몸에 감싸고 나오거든요. 그런 어떤 바닥의 부유물들이 함께 나오는 것도 참 되게 인상 깊었고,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불었거든요, 그날. 바람이 불어도 계속 나오더라고요. 계속 옆으로 잽니다. 뜰채에 담지를, 어우, 달리는 거 보셨습니까?
와,
<laughs>
와,
아, 힘이 장사입니다. 맹동지 붕어들 진짜.
으이.
댐낚시 하는 것처럼 느껴져요. 붕어들의 파워나 입질이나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열두 시 윗입술에 딱 걸려서 나오죠. 너무 좋습니다. 다시 가고 싶네요. 아, 체고도 좋고 연타로 나와줍니다. 지금 랜딩할 때 보시면은 이 편납이 삼 단으로 분납을 했는데 자꾸 풀려요, 편납이. 제가 그날 대충 묶어가지고 어, 편납이 자꾸 분리되는데, 네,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. 그냥 네, 삼 단으로 감은 겁니다. 아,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. 너무 좋네요. 아마 이번 투척과 랜딩 입질이 굉장히 파워풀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전날 사용한 떡밥은 포테이토 단품이지만 던질 때 떨어지지 않을 정도이지만 또 말랑말랑하게 사용했고, 지금 찌가 깊이 목내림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깊은 목내림 후에 그, 그대로 그 큰 밥을 먹을 때 큰 고기들이 나오더라고요.
정확히 한 마디가 훅 들어갑니다. 찌가 사라지죠? 와, 피아노 소리 들으셨습니까? 아마 전날 카메라를 옆에서 찍었다면 낚싯대 초리대가 다 바, 물속으로 박히는 것까지 찍혔을 거예요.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파워, 파워가 느껴졌던, 네, 맹동지 붕어였습니다. 정말, 어, 이렇게 좋은 필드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기 좋고 물 깨끗하고 수심이 깊고 붕어들의 사이즈와 힘도 너무 좋고 정말 충북의 작은 소양호라고 하는 어떤 그 이름이 걸맞을 정도의 너무 멋진 곳이죠. 아, 붕어 진짜 좋네요. 아, 한마디 그냥 훅 박힙니다. 저게 진짜 노지 떡붕어 낚시. 우와, 지금 보셨습니까? <laughs> 아마 카메라 옆에서 찍었다면 몸까지 앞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어떤 그런 모습이었을 거예요.
와, 힘이 장난?
네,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 한 세 시간 동안 폭발적인 입질을 받았습니다. 네. 한마디 정확히 훅! 저런 입질 때문에 제가 노지를 다니고 또 댐낚시를 다니고, 지금 저 찌가 푼수가 거의 십삼 푼짜리 찌거든요. 굉장히 무거운 찌인데도 그냥 그 solid top 한목이 그냥 훅 박히는 어, 어떤 강렬한 입질, 포테이토 단품으로도 손맛을 볼 수 있는 어떤 이런, 어, 중층 낚시 또 내림 낚시, 떡붕어 낚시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낚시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.
어, 맹동지를 혹시 가실 분들이 계시면 내년 올해 시즌 때 어, 붕어들이 많이 라이징하는 곳을 아침에 가셔서 한번 찐득하게 집어를 해보시면 좋은 붕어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. 편납이 다 분리되고 난리도 아니네요. 아, 그래도 좋습니다. 올해도 좋은 조황을 이루어주길 기대하며 네, 다음번에 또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